무를 넣는 것보다 이렇게 석박지를 이용해서 한번 드시면은 집어먹은 재미가 쏠쏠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먹쇠입니다. 오늘은 청국장 요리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묵은지와 석박지를 이용해서 맛있게 끓여 보겠습니다. 오늘의 중요한 청국장 요리에 들어가는 청국장, 이 청국장이 맛있어야 맛나다고 볼 수 있지만은 특별한 맛을 지닌 마성의 맛, 청국장, 우리나라에만 유별나게 있다는 이 마성의 맛입니다. 다음 묵은지와 석박지를 같이 넣고 또 한번 끓여 보겠습니다. 더불어 소고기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민치로 잘 다져줍니다. 양파, 표고버섯 아주 담백하니 아주 고기마냥 맛이 좋습니다. 건져 먹은 게 쏠쏠합니다. 청양 얼큰하라고 몇 개 두 개 넣습니다. 홍고추, 고명 사용하겠습니다. 두부, 씻어놓은 묵은지를 꼭 짜줍니다. 무 대신에 이 석박지를 이용하면은 청국장에는 아주 궁합이 좋습니다.
이 묵은지가 없으면 묵은지 대용으로 시래기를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뚝배기에 식용유를 한 2스푼 칩니다. 다진 마늘 작은 스푼 하나 넣겠습니다. 아까 다져놓은 고기, 자, 고기가 익어갈 무렵에 자, 묵은지와 석박지를 올려놓습니다. 자, 고기에 기름이 빠진 거에 묵은지를 볶아주면서 여기에 고운 고춧가루, 묵은지와 석박지가 또 잘 볶아졌으면은 여기에 쌀 뜬물을 500cc 넣겠습니다. 4분에서 5분 사이에 잘 끓으면은 다음에 오늘의 메인 청국장을 150g에서 200g을 투하하겠습니다. 저는 200g을 넣고 있습니다. 좋아하신 분은 200g 정도 넣으면 적당할 것입니다. 더 많이 넣으실 분은 50g, 100g 이 정도 더 넣으시기 바랍니다. 지금 3, 4인분 기준에 쌀 뜬물을 500ml를 넣지만은 국물을 더 좋아하신 분들은 100ml, 200ml 더 추가하셔도 무난하겠습니다. 뚝배기가 넘치지 않을 정도로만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국물이 짜글짜글하니 이 정도 된 것 같습니다. 네, 200을 더 추가 한번 해봤습니다. 또 한 소끔 한 2분 정도 끓였는데, 그 다음 양파, 그다음 버섯 종류, 다음은 청양고추 얼큰하라고 좀 넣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파와 두부를 넣겠습니다. 네, 이렇게 보글보글하고 자작자작하게 이렇게 청국장을 끓여봤습니다. 자, 이 청국장이 어렸을 때는 싫은 것도 있지만은 나이가 들면 들수록에 찾게 되는 장 건강에도 아주 좋은 청국장찌개가 되겠습니다. 끝으로 간을 한번 보고 간이 약하면은 새우젓으로만 간을 하겠습니다. 김치에 간이 있기 때문에 김치의 간이로 적당히 조화가 잘 된 것 같습니다. 무를 넣는 것보다 이렇게 석박지를 이용해서 한번 드시면은 집어먹은 재미가 쏠쏠합니다. 표고버섯 아주 소고기의 담백한 맛까지 어울려져서 아주 청국장이 아주 맛나게 생겼습니다. 네, 그럼 시식 한번 해보겠습니다. 국내산 콩으로 한 거는 중국산 콩보다 약간 그 알맹이가 큰 게 국산 콩으로 만들어 놓은 청국장입니다. 고기와 묵은지, 이 무로 된 석박지 같이 어울려지니까 아주 맛이 최고의 맛을 자랑하고 싶습니다. 고기가 싫으신 분은 알맹이만 있는 조갯살을 여기에다 넣으시면 같은 맛을 낼 수 있습니다. 속이 편안하니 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을 가지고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요리하는 셰프 먹쇠였습니다.